여러분, 달님의 황금농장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어, 뚜렷하게 개성 있고 이제 영상에서 판매 영상으로 많이 봤던 애들은 이제 어느 정도 구분이 되시나 봐요. 근데 판매 영상이 잘 올라오지 않고 뭐 고가의 같은 경우는 제가 한 번씩 아이들 소개 차원에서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는 어, 헷갈리신대요. 그래서 레드 다이아몬드를 한번 다시 영상으로 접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해서 데리고 오지요. 뭐 없으면은 있는 곳을 향하여 배 타고 비행기 타고 버스 타고 <laughs> 차 타고 가면 되죠. 레드 다이아몬드 복륜입니다. 여러분, 레드 말이 참 많이 들어가요. 다이아몬드도 많이 들어갑니다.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오늘 아이들 보러 갈까요, 여러분? 이 아이는 고가죠. 갑니다. 보석 마리아 복륜 금 철화입니다. 보석이에요. 입장 하나하나 봐야 됩니다. 끝에서 엮임도 있고요. 마지막 반대편, 그리고 아래쪽 있죠. 아, 은은해요. 그죠? 다른 아이들 봐도 색감이 또 틀립니다. 원종 마리아, 보석 마리아, 어, 생얼도 만들어도 되고요. 철화 그대로 적심해도 됩니다. 일 번입니다. 십만 원 철화입니다. 옆에서 옆으로 사이즈 볼게요. 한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만 원이면 네, 보석을 가질 수 있답니다. 으로 갑니다. 경산 마리아 복륜의 뭐 가장 대표적이에요. 복륜으로 잘 나와요. 그리고 커가면서 약간 금이 강한 아이가 나올 수는 있는데 대체적으로 그래도 복륜성을 계속 유지하는 아이에 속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뻐하시잖아요. 이 번입니다. 경산 마리아 복륜이고요. 가격 삼만 원 되겠습니다. 속립장까지 뚜렷하죠. 사이즈 봅니다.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경산 삼만 원 이 번입니다. 로 갈게요. 경산 마리아 복륜 조금 컸다고 가격을 올리지만 어떤 아이든 금 상태가 좋으면 여러분 건강하고 튼튼하게 키우시면 되죠. 경산입니다. 가격 사만 원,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삼 번입니다. 설백입니다. 음, 뽀얗다, 그죠? 아, 설백이니까 뽀얗죠. 그런데요, 백금하고 틀리고요, 산반하고 틀리고요, 비슷한 아이의 스타일이지만 설백은 독보적입니다. 육 점 오 사이즈 나오네요. 설백 마리아 복륜 가격 팔만 원 되겠습니다. 제품 여러분 선을 보입니다. 왜 금이 하냐면 요 실타래 같이 생긴 하얀 그 실선 있죠. 거미줄을 닮았다고 거미라고 이름이 지어졌대요. 정말 대품을 보면 그대로 개성 나타납니다. 여러분 실선, 그리고 또 왜 우리가 실타래 같은 느낌을 주니까 또 장수를 의미한다는데, 금이가 여러분 대품으로 있는 아이 또 이렇게 자연자구도 숨어 있다요. 음, 오늘 두 아이 데리고 왔습니다. 금이입니다, 여러분. 입니다. 금이 금이에요. 가격 오만 원 되고요. 달리마 실타래 너는 보이니? 보이는데요. 커가면서 대품의 아이들은 좀 더 그 개성이 뚜렷하지만요. 이 아이도 금입니다. 크기 십이 센티미터 풀분되고요. 금이야 금이야 이제 곧 무럭무럭 자라면 실타래를 끊임없이 뽑아내겠죠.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오 번입니다. 들어갑니다. 금이에요. 좀 더 뚜렷하죠, 여러분. 이렇게 윤곽이. 어, 그런데 오만 원짜리가 금이 안 보여요 하지 말고요. 커가면서 좀 더 아이가 자기의 색깔을 찾아가는 듯 합니다. 금이에요. 가격 십만 원이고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은 같습니다. 얘는 넘어섰는걸요. 그러면 보통 넘어섰으니 한 십삼, 사 센티미터 나와요. 어, 여러분 금이랍니다. 십만 원 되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데리고 왔습니다. 시밀레 금이에요. 또 이렇게 흰선이 나오는 아이 또 다르죠. 다른 아이의 금 느낌과 뚜렷하게 이렇게 시밀레 금 입장도 반듯하고 예쁘고요. 건강미도 있고요. 좀 더 영상에는 녹이 짙어 보이지만 녹이 훨씬 연하고 흰선이 그냥 아이를 왕창 덮어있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 시밀레입니다, 여러분. 칠 번이고요. 가격 십만 원. 여러분 많이 많이 기다렸던 아이입니다. 자주 데리고 오지 못하는 점은 개체수가 없고요. 번식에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러분 시밀레 금을 보고 계세요. 들어갑니다. 황금 에보니죠. 뭐 우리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아래쪽 봅니다. 속립장 가까이 가고요. 위쪽에서도 금은 다 물고 있습니다. 전체 얼굴 보여드리고요. 황금이 노란 금덩어리가 지금 보물이 터졌습니다. 보물섬이에요. 여기는 황금농장은 보물지도가 그려져 있는 보물농장입니다. 십 센티미터 나오네요. 팔 번 오만 원 되겠습니다. 문가 드니스 복륜 쌩얼이에요. 유독 유, 좋아하는 것 같죠. 제가 녹이 독특해서 그래요. 특이한 아이를 많이 좋아하는 달님이랍니다. 문가 드니스 복륜 가격 사만 원이고요. 번호는 구 번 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좀 더 가까이 가면 아이의 특징을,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 나오네요. 문가입니다. 합니다. 돌기 마리아 금 자연 자구가 육 두가 있고요. 아이는 칠만 원 됩니다.
여러분, 금이 아이들마다 다 다르죠. 돌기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작은 아이, 중간쯤 되는 아이. 이 아이가 드러내고 있는 대품은 역시 그 아이를 가장 잘 나타내는 아이입니다. 제가 눈에 보이는 아이 이렇게 자연자고 다 세알이 있거든요. 큰 아이에 속해 이 정도면 삼. 여기도 있고요. 근데 여러분 굉장히 단이 말도 못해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풀분 사이즈가 지금 아이는 넘어섰습니다. 거의 풀분을. 근데 풀분 사이즈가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 아이가 이렇게 자연자구가 이렇게 엄마 그대로 닮은 아이가 육두가 되겠습니다. 뒤에도 숨어 있네요. 그죠? 이런 아이는 음, 적심을 해서 번식이라기보다는 보는 그 자체만이라도 여러분 너무나 감탄이 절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냥 대품으로 옆에 두시면서 자연자구 끊임없이 나오겠죠. 적심도 하지 마시고요. 엄마 또 계속 올라가고 아이는 옆에서 계속 커가면서 또 아이도 계속 나오고, 네, 너무나 예뻐서 여러분께 착하게 선을 보입니다. 돌기고요. 십 번 가격 칠만 원 되겠습니다. 축복 마리아 복륜 데려갔는데 행복이는 이제는 많이 어느 정도 갖고 계세요. 축복이는 원래 개체수 자체가 많이 귀했습니다. 거기다 금도 예쁜 아이는 어, 소개를 많이 해드린다고 했는데 여러분의 수요를 다 제가 채워드리지 못한 점도 있어요. 십일 번입니다. 축복이에요. 축복 항공에서 아이의 금 상태 확인해 주시고요. 가격 사만 원 됩니다. 축복이만 모아도 돼요. 행복이는 어느 정도 개체수가 있는데 축복이는 잘 없어요. 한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일 번입니다. 원 아이 축복이에요. 두 아이 데리고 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한 아이를 내가 크게 대품으로 키워보리라. <laughs> 네, 축복 복륜이네요. 그죠? 아랫단까지 청수도 있고요. 가격 사만 원 동일하게 했습니다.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나오네요. 축복 되겠습니다. 한 번으로 가요. 황금 에보니 금입니다. 가격 오만 원이고요. 금이 나오는 형태가 그래도 전체 입장에 다 들어있어요. 이렇게 살짝 살짝 금기가 있는 아이, 또 분명하게 드러나는 아이. 사이즈 항공사진으로 전체적으로 아이 금 상태 확인하시고요. 조금 녹이 짙어 보인다. 이쪽에도 금을 이렇게 다 물고 나왔는데 그죠? 지금은 조명이 조금 어둡게 해서 그래요. 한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큰 아이 황금 에보니입니다. 십삼 번이고요. 가격은 오만 원 되겠습니다. 본 에보니 복륜 예. 근데 보통 속잎장에서는 녹이 짙었다가 이래 밑으로 갈수록 약간 뭐 복륜으로 보이는데 속잎장부터 복륜성을 완전 뚜렷하게 가지고 있네요. 그죠? 가격 육만 원입니다. 에보니에요. 복륜이고요. 한 칠 점 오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여러분. 음, 여러분 너무나 좋아해서 제발 그 방송 좀 해달라고 애원하는 아이 중에 들어갑니다. 봉황이에요. <laughs> 근데 여러분 이렇게 보여드리면 어머 나는 상처 있는 거 싫은데 상처가 많잖아요 하시는데요. 봉황 특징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자기들끼리 꼭꼭 숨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커가면서 아이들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우리가 왜 딱 붙어 있다가 벌어질 때 떨어지면서 요 표면에 상처가 나서 그래요, 여러분. 근데요, 아이만, 아이 그 자체만이라도 너무 예쁘잖아요. 잎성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또 요 가운데에 숨어 있는 요것 때문에 봉황을 판매를 따로 좀 해주면 안 돼요. 그래서 봉황 자체가 개체수가 없어서요. 기다려 주셔야 돼요 하는데요. 애가 타시나 봐요. 그래도 이렇게 큰 아이 봉황을 지나가다가 여러분들 또 기억이 나는 바람에 한번 찍어 봅니다. 어릴 때는 이렇게 딱 벌리고 있다가 커가면서 이렇게 수줍은가 봐요. 딱 얼굴을 가리고 있답니다. 봉황이었어요. 퀸. 아, 예뻐라. 잎장도 예쁘고요. 금은 볼 것도 없이 너무나 최상이고요. 사이즈 크고요. 튼튼하고요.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나와요. 사만 원입니다. 클라우드입니다. 여러분 십육 번 아이 주목하시고 여러분 기다리셨죠? 데리고 가시면 됩니다. 일 번으로 갈게요. 블루진입니다. 블루진. 그런데 옆에 아이도 같이 있어요. 어릴 때 자연자구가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아무리 커도 자연자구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이 아이는 자연자구가 빨리 나온 편에 속해요. 옆에 아이 잎장에 금 다 있고요. 또 옆에 삐죽 예쁘죠? 엄마가 이렇게 좋답니다. 블루진이에요. 블루진. 가격이 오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칠 번입니다. 으로 갈게요. 다크 파멜라. 이 아이의 독특한 녹과 금과 또 이 붉은 기운도 또 띄우잖아요. 그죠? 사만 원입니다. 십팔 번이고요.
아우, 달님 아이들은 영상에 너무 예뻐요 하시는데요. 절대로 카메라 보정을 하지 않습니다. 아이가 예뻐서 그래요. 예뻐야죠. 예쁜 아이를 보내드려야죠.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팔 번 아이 되겠습니다. 골드 에보니 복륜이죠. 사이즈는 좀 작은데 이렇게 금이 알토랑 같이 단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가격 그래서 오만 원에 했고요. 개체수가 많지 않아요, 여러분. 뭐가 안 많아요. 맨날 찍으면서. <laughs> 네, 수요에 비해서 많지 않다는 뜻입니다. 제가 추가 주문을 못 드리잖아요. 항상 죄송한 마음으로 여러분께 정성으로 다가가야지, 진실되게 다가가야지, 그래서 보답을 해드려야지 하고 있습니다. 십구 번이고요. 골드 에보니 복륜 오만 원 되겠습니다. 아이 가겠습니다. 몰개인이죠. 예쁜 아이만 데리고 오잖아요. 어째 그리 예뻐요 하시는데요. 아니, 사랑 주고 또 환경에 맞게끔 욕심내지 않고 키우고, 거기다가 그 중에서 최상급으로 <laughs> 데리고 오고 예쁘죠? 그런데 여러분, 활착을 아직 백 퍼센트 안 했다 요 느낌은 드실 수는 있는데, 뿌리 상태 보면 이렇게 수분이 이렇게 만질 수 있잖아요. 그죠? 뿌리가 이렇다요. 이 정도면요 뿌리 왕창이에요. 이렇게 빨갛게, 그리고 녹도 색깔이 예쁘고요. 금은 복륜이랍니다. 몰겐입니다, 여러분. 그냥 대품으로 키우실 분, 모주로 키우실 분을 위해서 데려갔어요. 팔 센티미터 나오네요. 이십 번입니다. 이렇게 몰개인 십오만 원 되겠사옵니다. 일 번입니다, 여러분. 특집이에요. 말 그대로 항상 여러분에게 받은 만큼 돌려드리기 위해서 오로지 부지런하게 유튜브 찍고 부지런하게 농사 지어서 예쁜 아이들 보내드립니다. 도매 판매에 대한 문의가 정말 많은 편이에요. 근데 유튜브를 꾸준하게, 그것도 하루에 많을 때는 삼 탄까지 세 편, 네 편 찍다 보니까 어, 도매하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유튜브 판매하기도 수량이 부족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봄이 되고요. 또 많은 문의가 있어서 또 모듬을 하나의 준비했습니다. 이십일 번이고요. 마리아 쌩얼과 철화입니다. 서른다섯 개, 다섯 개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우, 검 상태 너무 예뻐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칠에 삼십오. 그러면 전체적인 얼굴이 궁금하지. 달리마 다 비춰도 하실 것 같아서 쌩을 끼어 있고요. 철화도 있고요. 금 상태 예쁜 아이들 있고요. 엮임도 촘촘하니 너무 예쁩니다. 군생도 삐죽삐죽 있고요. 그리고 반듯해요. 이렇게 그래서 이 아이들을 이 가격에 내놓는 것은 어, 그런 분들이 많으셨어요. 나도 금다육을 달님이처럼 예뻐라 하면서 집에서 키우시다가 또 어느 정도 여건이 되셔서 하우스를 짓게 되는데 가장 또 착하면서 대중적이에요, 여러분. 여전히 대한민국의 일 퍼센트도 안 될 겁니다. 금을 아는 사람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 금을 또 키워서 예쁘게 해서 또 사업으로 하고 싶으신 분, 저처럼 그런 분들을 위한 모둠 준비해 봤습니다. 다 안 보여드려도 여러분 그냥 달님이가 알아서 크고 예쁘고 야물딱진 <laughs> 아이를 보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생을 하나의 한 사이즈는 볼게요. 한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철화 봅니다. 어, 요 촘촘한 것 좀 봐요. 기가 막혀요 그냥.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엮임도. 이 정도면은 사이즈가 작은 게 아니에요. 수량도 많습니다. 금 상태도 좋고요. 이렇게. 그죠? 자신있게 이렇게 영상에 내놓을 때는 제 이름을 달님 다육이라는 이름을 내걸고 하기 때문에 어, 이것 봐요 언니. 말을 있는 그대로 말을 합니다. 이렇게 포장 안전하게 가요 여러분. 아유, 저 많은 아이 안 다치고 잘 올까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는 따뜻한 봄이기 때문에 모든 판매 이제 달님이도 여러분의 요청만 이렇게 참고 있다가 겨울 지나기를 바라고 모든 판매 들어갑니다. 너무 예뻐요. 볼 것도 없어요. 이십일 번입니다. 마리아 철화 쌩얼이고요. 총 수량 서른다섯 개 팔만 원 되겠습니다. 금다육을 직업으로 아니면 노후에 아니면 퇴직 후에 내가 뭔가 농사를 지으면서 행복하고 또 많은 사람들한테 기쁨을 줄 수 있는 일을 찾으시는 분, 금다육 농사 저는 권해드립니다. 하지만 굉장히 많은 준비가 필요하고요. 신중하셔야 되고요. 자신한테 맞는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아이들과 함께 행복하세요. 달님이는 이미 행복하고 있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